그러니까 요즘에 내가 좀 해이해진 건 사실이야.
그래? 잘 안 올리나 보네, 영상을.
근데 사실 오늘 너한테 좀 부탁을 하려고 좀 채찍질을 좀 너가 좀 해줬으면 좋겠어, 나를. 왜냐면 내가 잘 되면 좋잖아. 다들 도와줄 수도 있고 다, 나도 다른 사람들 채찍질을 해주고 싶고.
그치. 그래, 그럼 제대로 채찍질을 해줄게. 사람이 자만하면 안 돼. 어? 그러니까 올라가도 내려갈 때다, 내려갈 때가 또 있고. 똑같이.
어, 아니 아니 아니. 그 채찍질, 아, 이, 이런 채찍질을 얘기한 게 아니라, 아니 채찍질 해달라고.
뭘? 어, 그, 그러니까 조언해달라며.
너가 좀 그, 나를 좀 채찍질 좀.
이거 어디서 가져왔어?
잠깐만, 침 나와.
<laughs>
난 좀 진지하거든. 그래서 좀
이거 진짜 채찍이잖아. 오빠 이런 거 써?
그 아니야, 난 쓰, 쓰는 게 아니고
아니, 말하는 채찍질이 이게 아니잖아. 오빠 뭐 해이해졌다고.
너가 봤을 때 내가 말하면 들을 것 같아? 난 맞아야 돼. 그래야 말을 듣지. 이거 언제 내가 말로 채찍질했어? 다 벌써 냈지 나는. 아, 근데 웃지 마. 나 왜냐면 나 진짜 쑥스러워. 너가 나 채찍질 좀 해줘.
아, 이렇게 엉덩이를 대야지, 엉덩이를.
엉덩이를 왜 대?
엉덩이, 채찍은 엉덩이 안 돼.
엉덩이 할 거야?
야!
자몽아, 나 채찍질 좀 해줘.
아니, 옷을 왜 벗어?
자몽아, 아 진짜 진지하게 나 부탁 좀 할게. 진짜로 나 좀 때려줘. 나 진짜 앞으로 열심히 할게, 자몽아 진짜.
열심히 해.
어.
열심히 하라고.
아! 아! 아우! 자몽아, 나 열심히 할게.
옷 입어, 빨리. 뭐 하는 거야?
채찍질 좀 해달라고, 자몽.
야!
아!
야!
아! 자몽아! 난 이렇게 해야 말을 들어.
아.
진짜로.
네, 정신 좀 차렸어?
어, 나 조금만 더 갈게.
정신!
아우!
정신!
아우! 아우!
오빠, 정신 좀 차렸어? 어? 왜 울어? 어? 나도 막 이렇게 뭐라고 채찍질 할 입장이 안 돼. 나도 사실 영상 제대로 안 올리고,
어, 아, 나 왜?
나도 참, 나도 진짜 많이 해이해졌단 말이야.
그게 무슨 얘기야?
아, 나도 때려.
에이, 이건 아니야.
빨리 나도 때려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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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자몽아, 오, 오.
빨리 나도 때려줘.
숙이지 마, 숙이지 말라니까?
빨리 나도 때려줘.
야, 야, 아니야, 아니야, 이건 안 돼.
괜찮아. 나도 내가 맞아야 정신 차리는 입- 그런 스타일이란 말이야. 그러니까 때려. 괜찮아. 내가 허락했어. 괜찮아. 때려.
아니, 아니야.
등 때려줘. 자.
야, 이러려고 한 게 아니야.
아니야. 나도 정신 차려야겠어. 어? 더.
이거 안 아프다니까.
더. 더. 안 아파. 더.
자몽아, 이게 무슨 소리는 거야? 나 못하겠어.
엉덩이. 엉덩이.
나 못하겠어.
엉덩이 때려줘. 엉덩이. 엉덩이.
아, 아, 엉덩이를 어떻게 때려?
자. 빨리. 빨리 때려!
야, 왜 그래?
빨리 때려, 엉덩이 때려. <laughs> 엉덩이 때려.
아, 또 못하겠어. 내가 미안해. 내가 미안해. 정말 내가 미안해.
아니, 몰, 몰카를 <laughs> 하려면 오빠 제대로 하지.
무슨 몰카?
몰카 맞잖아. 나 눈치챘거든?
아, 몰카 아니야. 진짜로 나
맞잖아. 거짓말 치지 마. 오빠가 이걸 갑자기 왜 가져와, 나한테.
진짜라니까. 나 진짜 나 채찍질 해달라고 한 거.
그 오빠 몰카 아니면 진짜 내 엉덩이를 때려봐.
그게 무슨 말이야?
몰카 아니면 진짜 때려봐.
아, 몰카 아니라고 진짜로.
몰카 아니니까 한번 때려보라고.
아, 몰카 아닌데 네 엉덩이.
나 진짜 정신 차리고 싶어서 그래.
아니, 몰카 아닌데 네 엉덩이를 어떻게 때려?
빨리 때려줘. 자, 때려주세요. 때려주세요.